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사실 파마를 했습니다. 파마를 왜 했냐면요, 제가 지난번 영상들을 쭉 보니까 누가 사커 유튜버 아니랄까봐 이마가 무슨 축구장만하게 나온 거예요. 아, 충격 먹어가지고 좀 이마를 좀 가려야겠다 하고서 파마를 좀 했습니다. 어때, 귀엽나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입문캠에 가가지고 뻘짓을 하고 온 이후에 이 주 만에 제가 용인에 있는 명지대학교 자연 캠퍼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정말 이 넓은 운동장과 스탠드에 저 혼자입니다. 왠 줄 아십니까? <laughs> 비가 와도 양스타 멈추지 않습니다. 명지대학교 교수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네, 네 저는 명지대학교 여기서 아, 아 네.
편하게 그냥. <laughs>
아, 저 안녕하세요. 아, 잠시만요.
다시, 아, 다시 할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명지대학교 삼 학년이고요. 지금 현재 서울유나이티드 케이쓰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. 저는 골키퍼를 전문으로 하는 지케이 오코치라는 유튜브 채널을 지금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주 포지션은
아, 제가 포지션은 골키퍼고,
승부차기 차보신 적은 혹시 <laughs> 있으신가요?
아, 네, 경기 때 많이 있습니다.
어, 차보셨어요?
네.
어, 그럼 지금부터 한번 승부차기 대결 한번 펼쳐보도록 할 텐데, 우리 선수와 제가 대결이 승부가 될지 싶어서 저한테 좀 페널티를 좀 주시는 게 어떨지. 선수랑 일반인이랑 대결할 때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반대발로.
어, 왼발로 차신대요?
네, 왼발로.
오호!
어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명지대학교 스포츠학부 일구학번 김민찬입니다.
우리 선배님은 보신 적 있으세요? 선배님 아니요. 처음 뵀어요? 예. <laughs> 평소 그럼 들으신 얘기는 있어요? 오지훈 선배님 어떤 분이다?
골키퍼 하면 지케이 코치.
아, <laughs> 아 좋습니다.
아, 아, 아.
아, 너무 좋아하시는데. 그럼 지금부터 한번 양스타와 우리 오코치님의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.
어, 코치님은 왼발로 차십니다. 아니, 왜 화풀이에요? 오른발로 하시겠어요? 아, 괜찮으세요?
아니 아니 왼발로 할게요.
오! 아!
아, 허리 아파. 아, 허리 아파가지고 안 쓰던 발.
딱 오른발로 차신대요. 저희 오코치님이 갑자기 왼발이 아프시다고 하셔가지고 <laughs> 처음에 뭐 자신있게 왼발로 차신다고 하시더니 왼발로 차신대요?
반대발로. 네, 왼발로.
아프다고 <laughs> 하셔가지고 오른발로 차신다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제대로 가볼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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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유가
하늘 높이 덩작정 넘어갑니다.
지케이 코치님이랑 대결을 끝나고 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거의 뭐 짜파게티가 이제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명지대학교 도장깨기 아쉽게 실패했습니다. 왼발로 차셔가지고 어디가 아프셨던 거죠? 정확히.
마음이.
<laughs> 앞으로도 양스타의 승부차기 도장 깨기는 계속됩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양스타!